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금요일을 열어주시고 새벽부터 주님 앞에 나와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믿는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오늘 아침도 온전한 마음으로 의지하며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며 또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 힘을 내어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희 영혼에 필요한 하늘의 신령한 양식과 우리의 육체에 필요한 양식과 모든 것들을 주께서 인도하시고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34장 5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출애굽기 34장 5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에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아멘. 예, 우리가 새벽마다 기독교 주요 교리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하나님의 정체성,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그 누구도 우리의 유한한 이성을 초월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한 파악을 할 수 없지만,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는 데 대한 완전한 대답을 내놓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과 또 우리의 이성을 최대한 기울여서 그동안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는 대답을 성경적으로 해놓은 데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특별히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의 제7 문항을 중심으로 살펴봤는데요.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하나님께서는 존재와 영광과 복되심과 완전함에서 본질상 그리고 스스로 무한하신 영이십니다. 즉 스스로 완전히 충분하시며 영원하시고 불변하시며 불가해한 분이시고 어디든지 계시며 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아시며 지극히 지혜로우시고 지극히 거룩하시며 지극히 의로우시고 지극히 긍휼이 많으시며 은혜로우시고 오래 참으시며 선과 진실함이 풍성하십니다. 오늘은 그 연장선에서 이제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이 성품, 하나님께서 어떤 특징을 가지셨나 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성경은 하나님이 거룩하시다는 사실을 가장 강조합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가장 두드러지는 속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만드시는 속성이 바로 거룩하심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여러 속성 또는 성품이 있지만 가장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만드는 속성이 뭐냐? 그럴 때 성경이 강조하는 거룩하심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이 성품 때문에 자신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과 완전히 구별되십니다. 시편 기자는 99편 3편에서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나 또 하나님의 존전 앞에 나아가서 기도드릴 때 우리가 지금 어떤 분 앞에 나아가는가 하는 것을 항상 상기해야 한다는 것이죠. 아, 내가 지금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구나 하는 것을 인식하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야 되겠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우리의 이 급한 마음을 따라서 입을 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다듬고 그렇게 삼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피조물임을 내가 그렇게 인식하는 가운데 기도드리는 훈련을 해야 하겠다 하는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각 위격이 삼위일체가 모두 거룩하시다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7장의 기도에서 아버지의 이름으로 기도하실 때 거룩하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기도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또 우리를 보존해 주시는 것도 거룩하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보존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예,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 기도를 따라 이제 세상에 남아있는 성도로서 우리가 힘써야 되는 것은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을 우리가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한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성도의 하나됨을 우리가 추구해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없이 살다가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온 다음 하나님을 참되게 만날 때 가장 먼저 직면하는 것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속성입니다. 그때 깨닫게 되는 것이죠. 아, 내가 불의한 죄인이었구나. 거룩하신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구나. 이렇게 깨닫는 것이죠. 다윗은 시편 23편에서 이렇게 묻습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그들은 성도라고 다윗은 말합니다. 이어서 그러면 성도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않는 자로다. 이렇게 말하면서 성도의 거룩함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또한 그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한 선지자였을지라도 성전에서 직접 하나님을 마주하자 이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압도되었습니다. 그는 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불의한 자신을 탄식했습니다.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거룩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항상 품어야 합니다. 그게 성도의 마땅한 바인 것이죠. 하나님은 위엄이 있으시되 거룩하게 위엄이 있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처럼 거룩한 존재가 있을 수 없습니다. 어떤 다른 신, 다른 영적인 존재들, 어떤 인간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흉내낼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홍해를 건넌 후 모세와 백성이 이렇게 찬송했습니다. 여호와여, 신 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을 받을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이까? 자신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노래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거룩하신 성품을 가지셨기 때문에 사악함이나 부정직을 그냥 지나치거나 못 본 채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눈이 아주 순전하기 때문에 악을 차마 보지도 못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당연히 영적인 자녀들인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하라고 그렇게 명하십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느니라. 예, 우리가 성도로서 사는 날이 하루하루 쌓여갈수록 우리가 깊어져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을 닮아가는 일입니다. 베드로 사도 또한 동일하게 촉구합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다음으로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의롭기 때문에 우리에게 악을 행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정의롭고 또 하나님 하시는 일은 모든 면에서 의롭고 완전하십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심판과 재앙을 내리실 때조차 의롭다고 인정했습니다. 시편 기자는 97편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온 세상을 하나님은 판단하시고 재판하시는데 항상 의롭게 심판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 의로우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이 땅에서 당하는 애매한 고난, 또 내 잘못으로 인한 고난이 아닐 때 우리가 그런 것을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믿고 하나님께 신원해 주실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의로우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헌신하며 사는 것, 또 하나님께 보여드린 사랑을 모두 기억해 주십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6장 10절에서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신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교회를 위하여 여러분이 이렇게 새벽마다 애써서 나와서 기도하시는 것, 또 살면서 가족들을 위해 또 성도들을 위해 섬기는 모든 것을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중에 여러분에게 의롭게 되갚아 주실 것입니다. 또 성경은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사랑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냅니다. 다윗은 시편 25편에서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사도 요한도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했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도는 이와 말씀과 함께 촉구하는 것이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서로 나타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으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자신의 자비로움과 은혜로우심과 노하기를 더디하심과 또 다함이 없는 사랑과 신실함에서 풍성한 분이다, 그렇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자녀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인간의 사랑은 한계가 있고 인간의 사랑은 끝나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곳에서도 하나님의 이 자녀들을 향한 아버지로서의 사랑은 지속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디서나 또 어떤 처지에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며 신뢰할 수 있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이 가장 큰 사랑, 높은 사랑은 어디서 나타났습니까? 바로 그 아들을 보내주신 데서 나타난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아들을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로 아낌없이 내주셨습니다. 이 십자가의 행위에서 하나님의 사랑은 극명하게 드러나는 것이죠. 또 우리는 성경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하나님의 완전하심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역시 하나님이시구나, 완전하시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하죠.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선하시다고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제 눈을 떠서 창조 세계를 보면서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총 7차례에 걸쳐서 피조 세계를 보시면서 좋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하다는 얘기입니다. 7차례 선언하셨다는 것은 창조의 이 선함 그리고 완전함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는 하나님께서 지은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느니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선하심은 어디에서 잘 드러납니까? 하나님의 행하시는 그 일 가운데서 드러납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우리 역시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성도로서 이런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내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것이 무엇이든지 다 선한 일이다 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때로 우리 눈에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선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곧 완전하심이 우리에게 나타나신다 그랬는데, 어떤 일이든지 우리 눈에 기뻐 보이지 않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렇게 믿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야고보 사도가 말한 대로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 우리에게 내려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더 깊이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 말씀, 하나님의 계명도 선하고 하나님의 모든 약속도 선하다는 사실을 알고 오늘 새벽에도 그런 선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하나님의 지혜를 또 우리에게 강조해 줍니다. 지혜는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더해 주십니다. 다니엘은 이런 사실을 잘 알았기 때문에 지금 자신을 체포해서 죽이러 온 근위대장 아리옥 앞에서도 이렇게 담대히 말할 수 있었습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하나님의 지혜를 알면 우리는 담대한 마음이 생깁니다. 아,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나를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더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하는 지혜가 우리에게 생기기 때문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이 무한하고 또 우리의 길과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늘 겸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혜로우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권적으로 행하시는 모든 일을 신뢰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성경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신다고 말합니다. 아무도 하나님을 가르칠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될 이유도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길을 익히 아시고 예비해 주십니다. 지옥과 같은 깊은 멸망까지 하나님 앞에서 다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속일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신뢰할 수 있다. 또 하나님은 영원하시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의 연대는 다함이 없다고 했습니다. 땅과 하늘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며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로다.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이 영원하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경외심을 더해주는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에 참여할 수 있다는 소망을 더해줍니다. 영원한 삶, 영생은 단지 오랜 시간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포함하지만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삶이 우리 앞에 펼쳐질 것이라는 믿음을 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실이 이 덧없고 변하는 세상, 흘러가는 잠깐 있는 이 세상 가운데 사는 우리를 얼마나 든든하게 해주는가 하는 것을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영원하신 하나님은 또한 변함이 없으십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이렇게 전했습니다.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리로다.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영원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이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와 맺은 이 은혜의 언약, 구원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실 것을 우리는 당연히 담대하게 믿을 수 있는 것이죠. 만물이 변하고 쇠퇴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여전하시다. 이게 우리의 소망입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우리를 향한 목적에도 변함이 없으시고 하나님이 한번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에도 변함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도 변함이 없으시고 우리를 향하여 베푸시는 선도 변함이 없으시니 우리가 얼마나 마음이 든든합니까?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자존하는 분이십니다. 피조물로부터 독립해 계십니다. 우리는 다 의존할 수밖에 없는 그런 피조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불붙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렇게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달리 아무도 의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과도 무관하게 자신의 뜻을 펼쳐나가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참으로 위대하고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아침에 믿고 또 기도하는 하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묵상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면 정말 우리 안에 영적인 기쁨이 충만할 것이고, 하나님과 이런 성품 하나하나를 꼽으면서 기도한다면 하나님과의 교제도 더 성숙하고 깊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이 새벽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로운 성품들, 그것들을 묵상하는 가운데 이렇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온갖 선한 것들, 또 우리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뢰하는 마음으로 우리 삶을 선으로 인도하시고 또 우리의 지혜가 되셔서 우리의 걸음을 지도하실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오니 저희와 함께 하시고 특별히 성령께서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충만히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임재를 가까이 느끼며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이 새벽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